특정 수면 자세는 뇌 건강뿐 아니라 허리 건강에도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 자세 중 특히 엎드려 자는 자세는 장시간 유지될 경우 목과 척추가 자연스럽게 펴지지 못하고 머리와 목의 위치가 불안정해지면서 뇌혈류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측면 수면 자세는 뇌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잘못 누우면 치매, 허리 통증까지 올바른 수면 자세 공개. 여러분, 잠을 잘 때 취하는 자세가 단순한 편안함 이상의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노폐물 배출 체계가 있어 수면 중 활성화되는데, 측면으로 누운 자세가 뇌척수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 뇌 노폐물 제거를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알츠하이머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측면으로 자는 습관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누우면 허리에 부담이 생기고 척추 정렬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골반이 비틀리거나 다리가 서로 붙어 있는 상태로 오래 자면 허리 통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 추천되는 방법이 바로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끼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골반과 허리의 정렬이 자연스럽게 유지되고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무릎과 허벅지 사이에 공간이 생겨 혈액순환과 관절 압력 분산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순한 작은 습관이지만 장기적으로 허리 통증 예방과 편안한 수면을 돕고 뇌 건강 유지에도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등을 대고 눕는 자세는 호흡과 순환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수면 무호흡증과 관련된 위험이 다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잠자는 동안 코골이와 산소 공급 부족으로 뇌 기능과 허리 근육 긴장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면 자세와 뇌허리 건강 사이의 직접적인 인과관계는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에서 측면 수면이 뇌 건강 유지에 유리하며 다리 사이 베개 사용으로 허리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은 확정적입니다. 반대로 엎드려 자는 습관은 뇌와 허리에 미묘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은 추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베개 높이와 매트리스 경도, 방의 온도와 습도는 수면 질과 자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을 과도하게 구부리게 하고 너무 낮은 베개는 머리 위치가 뒤로 젖혀져 혈액순환과 척추 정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잠자리 습관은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닙니다.
매일 밤 취하는 자세가 장기적으로 뇌와 허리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다면 측면으로 누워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워 자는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척추와 골반 정렬을 유지하며 허리 부담을 줄이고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수면 시간과 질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에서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과 학습 기능을 강화하며 근육과 척추 회복에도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오래 자는 것보다 뇌와 신체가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자세와 환경에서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수면 자세는 뇌 건강과 허리 건강, 장기적인 인지 기능과 척추 관리에 작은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취하는 잠자리 습관이 미래의 기억력, 집중력, 허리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잠자리 환경을 점검하고 측면으로 자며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방법처럼 척추와 골반을 지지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뇌와 척추 건강, 수면 관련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